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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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져! 던져! 던질까 말까, 던질까 말까. 유형 이제 또 족같이 못 쏴봐.
그것은 좀 무서운걸? 그것은 좀 많이 무서운걸?
왜?
그것은 좀 많이 무서운걸? 프레임이 왜 낙하산 텍스처가 안 불러와지지?
한 팀, 한 팀.
응?
어디로 가야 되지? 프레임이 왜 이러지?
닥쳐봐, 이제.
아, 예.
진짜 프레임이 왜 이러지?
뭐지? 저긴가?
저거?
프레임 잘만 나오는구만.
나 60 나오는데? 이거 컴퓨터 이상한가? 응? 좀만큼 변한 게 없어.
응,
거시기가 안 나와.
안 나와?
들어봐.
그거 뭐야? 그거 뭐지? DMR.
나 나왔는데!
배그가 근데 잔잔하게 하는 게 좋네.
응,
한 팀 내렸잖아.
응.
어디?
몰라, 해줘. 해줘, 해줘. 해줘.
아이고, 무릎 쏴버렸다.
해줘.
아!
어?
<laughs>
가기 직전 같아.
어?
아유! 갔네.
아, 얘가 왜 있는데, 여기?
응? 야, 아우! 어.
아, 저기 있다.
나이스.
죽어!
천천히 나래 있으니까 천천히.
It was at this moment he knew. He fucked up.
아, 야, 올랐어, 올랐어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펌프, 펌프, 펌프.
야, 나, 니 거 보다가 내 거 귀까지 멀었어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아이!
뭐지?
왜 둘이 개그하지?
여기 있어?
옥상에.
아유! <laughs> 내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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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렸다.
한 말도 못 말해!
나는 하나 눕혔는데?
어쩌라고 둘리냐, 나.
누가 돌린대?
니 얼굴.
아닌데?
아닌데?
이건
죽지만 마세요, 죽지만!
안 죽었어? 이준영님 죽었어.
갑자기 나타난 걸 어떡하지?
준준이가 잘못했네.
응.
<laughs>
그냥 고라핑 뽕뽕 뽕뽕 하고 그럴 건데?
뽕뽕뽕뽕?
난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? 근데 왜 여기다 떨어뜨려주는데? 씨발 승준아. 어디야 여기?
너 너무 무서워.
쫄?
아, SR 소고기 먹었다.
와!
야, 여기도 있다. 저 새끼 뭐지, 씨발? 아, 신문지네? 파쿠르 우리지?
안 했는데?
나도 아는데?
유리 낀 소리 뭐야?
승준이야, 승준이.
응?
금방 깼잖아, 너.
청년 치매인가?
없어.
고라 삥뽕을 쳐!
응.
내가 아까 옥상에서 수류탄을 잡은 애 어떻게?
뭐라고? <laughs>
뭐가?
차 어디 있... 같이 가야겠지? 같이 가야겠지?
나 이거 2차 스킨 있을 텐데. 나 2차 스킨 있음.
아, 형이 타 있구나. 뭐지? 언제부터 형이었지?
나 2차 스킨 있음.
어떤 스킨인데?
몰라. 애기 씨발.
평지인데 차 뒤집어졌는데? 자기장 왜 이래? 이를 좆같이 만들어놨어, 이 씨발. 야, 차, 차.
몰라. 너.
차 소리, 차 소리. 비켜라니까! 비키!
네, 우리 차 어디 갔지?
이거 근데 올 때 이거 운전 잘해야 돼요.
어? 스킨 없네 이거?
우리 차 어디 갔지?
이진영이 타고 갔어.
뭔 소리야, 내 차인데, 이거, 계속.
니 차 씨발 방금 너 내려가지고 파밍했잖아. 근데 다른 차 타고 갔잖아. 또라이 같은 년아. 가운데 있는 거.
아니, 우리 차, 형.
그러면은 걔 파밍한 거 그 차 타, 주황색 차. 씨발, 나만 넣었네. 그러면 안 되겠지? 그래서 배그 킬 때마다 막 현질하고 싶어.
<laughs> 아, 본능.
해요.
다시 100으로 넘어갈까?
갈까요?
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.
아니, 나는 배그 이렇게, 대신 이제 승준이가 조건이 있어.
뭐라고?
그럼 내가 무슨 말 할 것 같아?
아,
<laughs> 어?
<laughs> 하는 속도 어떤데요?
내가 무슨 말 할 것 같아?
아,
다 들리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
맞을걸?
오버워치 접을 때도 됐다고 생각해?
아닌데?
접진 않을 건데?
접어도 된다고 생각해?
널 반으로 접어 생각해?
접어봐 씨발년아.
접을 수 있어, 너.
아유.
접어봐 족같은 년아.
어쩌라고 하면서 접을 수 있어.
접어봐 미친년아.
접을 수 있다니까?
접어봐 씨발.
접을 수 있다니까?
접어봐 개족같은 년아.
접을 수 있다니까?
놀로마.
근데 이제 뭐야, 배그는 그거야. 그래서 그날 조수석에 누가 탈 거임?
아, 하라고?
당연히 내가 타야지 형이.
내가 타야죠. 내가 노래 선곡을 하는데.
이세돌 노래 100, 100, 100, 100개 뜰 건데?
아이, 진짜 뒤에서 초크 당하기 싫으면은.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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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 새끼야?
이 형 뒤에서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오케이, 오케이! 가는 거야.
이거야.
이거야. 저 둘은 버리는 거야.
맛있겠다.
나 가서 니네 싸워도 돼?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이게 레이더에 안 잡히려면 저공 비행을 해야 된대.
헛소리 하고 있어.
<laughs>
잉, 비행기, 어?
이 형 봤는데?
어?
아, 사람이 있구나. 나는 씨발 지은이가 씨발 장난으로 쏘는 줄 알았더니 사람이 있었네?
형, 싸! 도와줘! 빨리 싸줘!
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 야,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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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야야야야야! 야, 글라이드 피가 왜?
여기.
<laughs> 진짜 뗀 너.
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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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야.
어! 아!
아니, 나 죽었다.
리오 형, 너 때리는 기절.
아, 우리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못하는구만.
이 씨발 탱글라이더 전들아!
<laughs>
뭐였지?
어디 갔지?